양재고 이천이십삼 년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이십일 번 해설하겠습니다. 다항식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이하의 다항식 피엑스로 나눈 몫을 큐엑스, 나머지 알엑스라고 할 때 이 몫과 나머지는 서로 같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그럼 피엑스의 차수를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식을 한번 나눗셈의 항등식으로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x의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이하의 다항식 px 곱하기 몫 qx 나머지를 rx, 알엑스인데 큐엑스와 같대요. 이렇게 놓을 수 있겠구나. 그러면요. 자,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얘가 삼 차 이하라고 했으니까 삼 차일 수도 있고 이 차일 수도 있고 일 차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좌변이 사 차니까 삼 차로 나누면 몫은 일 차고요. 그러면 나머지도 일 차란 얘기예요. 이거는, 이거는 나누는 식의 차수가 나머지의 차수보다 크기 때문에 가능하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피엑스가 이 차가 되면 큐엑스도 이 차가 되고 나머지도 이 차가 되면서 나누는 식의 차수와 큐엑스의 차수가 어때요? 같아져 버렸죠?
예.
이러면은 불가능이다. 불가능. 그죠? 그래요. 얘 차수가 얘와 얘가 서로 같아서 모순이다. 안 돼요. 그럼 얘가 일 차면 큐엑스는 삼 차.
삼 차. 예, 삼 차.
그럼 얘도 삼 차. 그럼 얘도 이쪽이 더 차수가 더 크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러면 뭐밖에 안 돼요?
삼 차요.
피엑스는 삼 차다. 그래서 얘는 논리적인 판단에 의해서 삼 차식이다라는 걸 알았죠.
예.
됐어요. 그죠? 그 밑에 피 제로의 가능한 값을 모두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해봅시다. x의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어, 우리가 뭘로 묶을 수 있냐면 큐엑스가 양쪽에 다 들어있으니까 만약에 큐엑스로 나눈다면 뭐가 되죠?
피엑스.
px 더하기 일이 몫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완벽한 몇 차식과 몇 차식의 결합인 거야?
차.
일 차식과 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끝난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예.
오, 그러면 일 차식과 삼 차식으로 얘를 결합시킬 수 있구나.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좌변을 x로 한번 먼저 묶어봤어요. 그랬더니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죠? 그러면 이 녀석은요.
다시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겠죠? 계속해서 뭐 집어넣으면 될까요? 이 집어넣으면 될까요? 그러면 이 집어넣으면 영 되니까 조립제법을 한번 써봅시다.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이, 자, 이로 조립제법. 일, 이, 영, 영, 일, 이, 영. 자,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저 좌변이요. 예, x에 x 마이너스 이에 x제곱 더하기 일이 되네요.
마이너스
그죠? 그게 우변에 있는 누구랑? qx 곱하기 px 더하기 일이랑 서로 어때야 됩니까? 같아야 된다. 근데 qx는 몇 차식이니까? 일 차식이니까 이 qx로 가능한 녀석에 따라서 px 더하기 일도 가능해지는 게 달라지겠죠. 맞습니까? 일 번 P, qx가 그냥 x였다면요. 이제 오른쪽에는 px 더하기 일은
제곱 더하기 일.
어, px 더하기 일은 뭐가 되죠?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더하기 얼마? x 마이너스 이인데 요 플러스 일이 넘어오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이 돼서 px 하나가 완성됐죠? 두 번째, qx가 x 마이너스 이일 수 있죠? 그러면 이때는 px 더하기 일은 뭐가 돼요? 누구랑 누구? x하고 x제곱 더하기 일이 곱하니까 x세제곱 더하기 x가 될 거고 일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도 누구를 찾을 수 있어요? px를 찾을 수 있었죠? 그럼 더 이상 qx가 될 수 있는 애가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px로 가능한 애도 몇 개밖에 없고 두 개밖에 없고, 그러면은 피 제로로 가능한 것도 몇 개밖에 없겠다?
네.
그럼 첫 번째 식에다 영 대입하니까 그때는 마이너스 삼, 또 두 번째 식에다 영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일. 따라서 피 제로의 값은 마이너스 삼 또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끝나는 거죠? 네, 간단한 문제 정리합시다.